운기 자체가 오, 유월 달 되면 굉장히 강하게 올라갑니다. 그렇게 되셔서 이 운기가 지금 바로 끊어지는 게 아니고 한 삼 년이 지속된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탄탄하게 준비하셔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령궁의 가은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십사 년도 용띠운세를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네. 네.
어, 경진생 이천 년생이고요.
경진생 이천 년생 이십오 세.
네, 이십오 세입니다.
자, 용띠분들이 삼재세요.
음, 네네.
근데 삼재라고 다 힘들지는 않고 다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나가는 삼재예요.
음.
나가는 삼재에는 뭔가를 꼭 친다고 그러시거든요. 작게는 이제 금전에서 아니면 때에 따라서는 사고 이런 걸로다가 삼재 팔란을 이렇게 조금 치는 게 들어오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고수 조심하셔야 되고요. 금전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내년이 돼서도 생, 생일이 이제 달 월이 끝날 때까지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팔십팔 년 무진생이고요.
네.
삼십칠 세이십니다.
이분들은 결혼 운기, 인연의 운기가 들어섭니다.
음.
이제 배필을 만나게 되고 인연이 찾아들고 결혼 운기에 들어서세요. 결혼 운기도 들면서 문서도 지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삼재 때 무슨 문서를 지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만 이 삼재라, 삼재 때 가지는 문서는 평생 안 날려, 안 날려 먹는다 그랬거든요.
네.
그리고 네, 안 날라가요.
비바람에도 안 날아간다 하더라고요.
안 날라갈 뿐더러, 그리고 이제 청년 성주가 계시죠. 성주운도 들고 이렇기 때문에 나는 이분들은 운은 강하다고 봐요. 이제 혼인, 인연. 그러니까 초기에 이분들은 꼭 삼재풀이를 했으면 좋겠어요.
음.
좋은 운이 들어올 때 나쁜 운도 같이 들어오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쁜 운을 조금 걷고 나면은 그 좋은 운기를 갖다가 다 받는다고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좋으시니까 조금 초기에 삼재풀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셔서 이제 액운액사를 갖다가 없애고 난 다음에 이 운들을 갖다가 누리지 않으시겠나.
네.
난 좀 꼭 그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칠십육 년 병진생이고요.
네.
사십구 세입니다.
이제 계묘년 후반기 때 몸이 조금 아프셨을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감기를 했다. 감기를 했는데 약간 감기가 조금 덜 나, 아니면 폐렴 뭐 이러면서 몸이 조금 약해지실 수도 있는데, 흔히들 보는 나한테 좋지 않은 애길 요렇게라도 뭐 잠시 하고 지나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새로 봄 올 초쯤 되면 새로운 일이 막 시작이 되실 거거든요. 시작을 해도 괜찮은 운기십니다. 장사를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새 사업을 시작하시거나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직장에 자리를 옮겼거나 이런 분들이 운기 자체가 오, 유월 달 되면 굉장히 강하게 올라갑니다. 그렇게 되셔서 이 운기가 지금 바로 끊어지는 게 아니고 한 삼 년이 지속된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탄탄하게 준비하셔서 뭔가를 시작을 하시고 하시게 되고, 근데 많이 번 만큼 많이 나가게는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머니라 그러죠. 내 주머니 관리, 그리고 내 금전 관리, 사람 관리 이런 것만 조금 탄탄하게 하시면 별 걱정 없습니다.
다음은 육십사 년 갑진생이고요.
네.
육십일 세 되십니다.
만약에 일을 하시고 계셔요. 일을 하시게 되시면은 일을 진짜 좀 그만둬야 될 시기, 아니면은 뭔가를 사업을 하시면 정리를 하시는 기간, 운대 자체가 많이 좋지를 않아요. 나는 이 운대가 다음번에 좋은 그거를 위해서 준비한다고 생각하시고 본인들한테 조금 쉬는 시간 타임을 갖는다고 생각하세요. 운기가 주춤하고 좋지 않을 때는 차라리 지키는 게 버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새로 시작을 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이런 건 좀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오십이 년 임진생이고요.
네.
칠십삼 세 됩니다.
건강관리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치고 나갈 때 조금 그 영향이 바람이 거세시거든요. 근데 흔히들 사람들이 삼재 모르는 사람들은 없으시잖아요.
네.
삼재가 이렇게 들 때 내가 해운년에 들었었을 때 내 사주에 삼재가 아닌 다른 살로 인해서 이게 폭풍 회오리처럼 휘말리는 경우가 생겨요. 그런 운기에 들었으셔요. 그렇기 때문에 몸 관리 하셔야 되고 금전 관리 하셔야 되고 요 두 가지만 좀 조심하시게 되시면은, 근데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해요. 이 두 가지가 힘들어져 버리면 아 진짜 이게 이게 생각만 해도 이게 아 조금 그렇겠다 싶으니까 이래 한숨이 확 나오기는 하는데, 이 두 가지를 잃게 돼버리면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맞아요.
그래 사는 사시는 동안 너무 힘들 수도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난 이런 분들은 꼭 관리 좀 잘 하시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대신에 하반기 때부터는 조금 살 운에 들어서셔요. 몸이 회복이 되시고 금전이 회복이 되시고 회복 운기에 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조금 이 구간을 힘내서 잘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